아니 이거 봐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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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흰색 옷이고. 아, 카메라 봐 내가. 너 정수판 할래 니가? 니가 정수판 해. 어, 손가락 좀. 와! 오, 좋아. 아, 까비. 오, 나이스!
야, 이씨, 거기서 뜨면
당겨주고 당겨주고.
수비 하나 해!
어, 때려 때려. 이걸 안 때려 남자가? Good. 어, 그래 규원아 네가 나와라.
땀이 왜 이렇게 나냐? 여기는 에어컨 안 틀어주나요?
6월부터 틀 것 같은데? 물어볼게. 근데 원래 한 달 전에 미리 얘기하라 그랬거든. 틀 거면. 까비 준혜 까비. 규원아 저 주지마. 어차피 못 넣어. 어, 진짜 주지마. 못 넣어. 저기서 야 규원이 정도 말고 못 넣어. 저렇게 공 받아도. 민재 정도 넣을 수 있겠다.
야, 준혜야, 그 타이밍 좋다, 슛.
동수야 네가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?
슬슬 나가야 될 것 같은데?
동수야 네가 나오라고. 까비. 한 번 더, 한 번 더. Good shot. 그래, 야, 좀.
야, 잡힌다!
오, 나이스. 오, 나이스 패스.
라페, 라페.
오. 오.
준혜야 친구야.
약해, 근데 좀 규원이가. <laughs> 괜찮아?
규원이한테 부딪혀 볼래?
<laughs> 아, 안 돼, 안 돼.
<laughs> 아, 같은 편이지.
내 몸 재산이라서. <laughs> 아, 맞는데.
누구는 소품이야?
아, 맞는데.
<laughs>
<laughs> 그렇지. 너네가 소모품은 아니지. 어, good 수비! 아, 까비.
오, 잘 봤다.
돌파 good, 돌파 good. 돌파가 좋았다.
저 신발 내 거보다 비싼 건데.
색깔이 달라?
저거 빨간색 내 거 보라색. 저게 10만 원 비싸.
보라색이 더 나은 것 같은데?
24초.
<laughs> 개패급 같네.
<laughs> 아. 준혜 안 준다. 준혜 안 준다. 준혜 안 준다.
어, 잘 막았어, 잘 막았어. 어? 이걸로? 어우! 어, 단기가 칼질이 좋아. 어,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오우씨. 오!
야, 나의 샌돌이었다.
아크로바틱한데?
나의 샌돌이.
다 잡았다, 다 잡았다!
다 잡았다 진짜.
지훈아, 너가 어거지로 눈 몇 개가 좀 컸는데?
응. 그래?
굴러 들어가는 거 있지, 너 더럽게 들어가는 거. 아니, 그거 좀, 스핀이 좀 좋으면 그런 경우가 많이 나와.
어.
어, 스냅이 좋으면. 잘하는 거지.
아유 씨.
까비, 까비.
빠진다 빠져.
까비, 까비. 수비 하나 하면 돼, 규원아.
규원이한테 슛 좀 알려줘야 돼.
아이씨, 시설 알려지.
오, 좋았다 민재야.
오!
민재야 좋았다.
민재 good. 어, 형, 하나 해도 될 것 같아, 단기야. 하나 해도 될 것 같아.
오, 빠졌어 빠졌어.
하나 가나, 동수야? 오, 레이업? 오, 잘한다. 나이스. 아, 이게 안 들어가?
절망적이에요.
아, 누구한테 당한 거야? <laughs> 동수한테 당한 거야? <laughs> 누구한테 다 동수 패스 좋았는데 뭐 지가 먼저 넣고. <laughs>
점수 안 올라갔어요. 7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죄송합니다.
때려, 때려. 시간 없어. 때려야 돼. 아, 시간 많네, 쏘리.
아우, 왼손이어서.
가자! 어우. 아, 잘생겼다, 규원아. <laughs>
드로우 박효신.
어, 박효신 닮긴 했어.
어.
어휴.
가자, 가자! 3점 하나 갈까, 3점?
야, 민재야, 존나 안일하게 잡는다.
어, 까비.
10점 차네. 아니, 한 대 맞았는데 이렇게 멍이 팍 드냐?
재훈이는 왜 안 뛰었어?
존나 아픈데.
네가 지금 약골이어서 그래, 기본적으로.
어?
네가 몸이 많이 병들어 있어.
응. 맞아?
어. 그거 커.
아유, 그래, 진짜. 10초!
오, 까비.
와, 규현이 슛 알려주면 딱 좋다니까.
나이스, 나이스. 쐈어야 돼.
맞아, 쐈어야 돼.
어, 안 쏘면 점수 못 좁혀. 해야 돼, 해야 돼, 해야 돼. 이길 거면 해야 돼.
어, 패스 좋았다. 저거 근데 못 넣었다.
쏴야 돼. 오케이.
오유, 성격이 과연!
어, 뭐야. <laughs> 씨, 까비, 까비.
Game clock shot clock 할게. 마코터지?
오. 이거 넣으면, 10초, 이거 넣으면 우리가 이기는 거야?
10초! 이거 넣으면 지는 거야. 어?
까비. <laughs>